제가 지금 있는 곳은 포천 국립수목원입니다. 앞에 복주머니란이 아주 예쁘게 폈습니다. 좀 당겨 보겠습니다. 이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사실 꽃이 훨씬 더 큽니다. 제가 좀 가까이 가볼까요? 이런 모습? 너무 아름답습니다. 난들은 꽃이 너무 예뻐가지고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꽃들이 별로 없죠. 그래서 멸종위 식물이 되게 많은데요. 이 복주머니란 멸종위 식물입니다. 우리나라 난초과 식물이 126종이 있는데요. 25종 정도가 멸종위 식물입니다. 멸종위 식물이 92종인데 그중 난초과 식물이 26종이 있답니다. 앞에 보이는 이 식물, 난초과의 복주머니 난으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도 자연에서 정말 보고 싶습니다. <laughs> 보존돼서 잘 보고 싶습니다.